창원 등호사인 연합뉴스 황봉규 기자 등호사인 경남도는 올해 도내 농수산물 수출 실적이 목표였던 십칠억 달러를 초과 달성할 전망이라고 십구일 밝혔다. 도는 지난 시월까지 십사억 삼천삼백만 달러어치의 농수산물을 수출해 올해 수출 목표 십칠억 달러의 팔십사 점 삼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설명했다. 지난해 같은 시기 십삼억 천삼백만 달러와 비교해 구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 농산물 팔억 삼백만 달러, 수산물 오억 사천칠백만 달러, 축산물 육천삼백만 달러, 임산물 이천백만 달러어치를 수출했다. 나라별로는 일본이 육억 사천백만 달러로 점유율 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해 가장 많은 수출 실적을 기록했다. 미국 일억 삼천사백만 달러, 중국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 홍콩 육천삼백만 달러, 러시아 삼천만 달러 순이었다. 도는 이러한 수출 실적으로 미뤄 올해 목표는 무난하게 달성할 것으로 예상했다. 도는 사드 여파와 세계 보호무역 확산 등으로 도내 농수산물 수출 여건이 어려웠지만 올해 역점을 두어 추진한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 개최와 스무한 차례에 걸친 해외 홍보 판촉전 등에서 국가별 맞춤형 마케팅 활동을 벌인 것이 성과로 나타났다고 풀이했다. 지난 시월 미국 로스앤젤레스 라 농수산엑스포 판촉 수출 상담회에서 삼천삼십만 달러 수출 계약이 대표적이다. 장민철 도 농정국장은 어려운 수출 여건에도 신규 시장 개척, 수출 기반 확충 등 체계적인 해외 시장 확대에 노력해 이러한 성과를 거두었다며 내년에도 수출선 다변화와 빅바이어 발굴 확대, 수출 역량 강화 컨설팅, 국가별 맞춤형 마케팅 전략 등으로 수출 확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봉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년 십이월 십구일 십사, 이십이 송고.